아무리 좋은 날씨도 흐린 날을 지나야 찾아옵니다. 아무리 긴 밤도 결국 새벽을 맞이합니다. 사람의 마음도 그렇습니다. 매일을 살다 보면 참으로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내 마음 같지 않은 일들, 상처가 되는 말들, 쉽게 풀리지 않는 고민들이 연이어 몰려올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가끔 스스로를 탓합니다. 왜 나는 이렇게 약할까? 왜 이렇게 지치기만 할까? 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들까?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면 그 모든 것들도 결국은 지나가는 것들입니다. 그때는 너무도 힘들어서 한 발자국 내딛는 것조차 버겁게 느껴지지만 언젠가는 그때를 떠올리며 이렇게 말하게 될 날이 옵니다. 그땐 많이 힘들었지. 하지만 결국 다 지나갔어. 이렇게 말입니다. 인생에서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좋았던 시절도 언젠가는 사라지고 힘들었던 순간도 언젠가는 끝나기 마련입니다. 그러니 지금 내 마음을 짓누르는 그 모든 것들 앞에서 너무 두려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또한 곧 지나갈 순간들이니까요. 사람들은 누구나 고통을 싫어합니다. 아프고 상처받는 것을 피하고 싶어하고 조금이라도 편안하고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고통이 전혀 없는 삶은 없습니다. 몸이 아픈 날도 있고 관계에서 마음이 다치는 날도 있고 나 자신이 초라하게 느껴지는 순간도 있습니다. 문제는 그 고통이 아니라 그 고통을 붙잡고 놓아주지 않는 우리의 마음입니다. 상처를 입으면 그곳을 살펴보고 약을 발라주면 되는데 많은 사람들은 그 상처를 자꾸 들여다보고 후벼 파면서 왜 아픈지, 왜 낫지 않는지를 원망하며 더 큰 통증을 만들어냅니다. 마음의 상처도 그렇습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가 깊은 상처가 되어 마음속에서 떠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은 이미 상대방의 입을 떠난 과거의 것입니다. 그 말을 내 안에 계속 붙잡고 있는 것은 나 자신입니다. 고통이 나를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고통을 붙잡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의 평화는 고통이 없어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고통을 놓아주는 순간 그 자리에 고요함이 찾아옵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것을 붙잡고 살아갑니다.
돈, 명예, 자존심, 사람, 관계, 인정, 그리고 끝없는 미래의 불안까지. 그 많은 것들을 붙잡느라 정작 가장 중요한 평화는 놓치고 삽니다. 모든 것은 지나갑니다. 아무리 큰 고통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과거에 그렇게 아팠던 기억들도 지금은 흐릿해졌듯이 지금의 고통도 언젠가는 사라질 것입니다. 그러니 너무 애써 이겨내려고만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힘겨운 마음이 올라오면 아, 지금 내 마음이 아프구나 하고 가만히 바라봐 주세요. 아픈 마음을 밀어내지도 말고 그렇다고 그 안에 빠져들어가지도 말고 그저 알아차리고 머물러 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신기하게도 그 마음은 조금씩 잦아듭니다. 집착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괴로운 이유는 대부분 집착에서 옵니다. 누군가를 내 마음대로 하고 싶고 어떤 일도 내가 바라는 대로 풀리기를 바라고 지나간 과거를 바꿀 수 있기를 바라면서 스스로를 괴롭힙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면 세상에는 내 뜻대로 되는 것이 많지 않습니다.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서 내 인생이 망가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저 조금 늦어질 뿐이고 다른 길로 돌아갈 뿐입니다. 집착을 내려놓으면 마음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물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흘러가듯이 우리의 삶도 흘러가는 대로 두면 됩니다. 억지로 붙잡지 않고 흐름에 맡기는 것, 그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수많은 인연이 찾아오고 또 수많은 인연이 떠나갑니다. 어릴 적에는 사람들과 헤어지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친구가 멀어지면, 누군가가 나를 떠나면 세상이 무너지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알게 됩니다. 인연이란 물과 같다는 것을요. 물은 담는 그릇에 따라 모양을 달리하고 흐르는 대로 길을 만들어 갑니다. 억지로 움켜쥔다고 해서 내 손 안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듯 인연도 내가 잡는다고 붙잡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떠날 사람은 떠나게 되어 있고 다가올 사람은 자연스럽게 다가오게 되어 있습니다. 억지로 붙잡으면 그 인연도 무거워져서 언젠가는 내 손에서 빠져나가 버리고 맙니다. 세상 이치는 그렇습니다. 헤어질 사람과는 언젠가 헤어지고 함께할 사람과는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결국 함께하게 됩니다.
물처럼 흐르는 인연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면 사람 때문에 상처받고 힘들어하는 일이 줄어듭니다. 누군가가 나를 떠나간다고 해서 내 삶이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 자리에 새로운 사람이 들어올 수도 있고 오히려 혼자 있는 시간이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이 인연을 물처럼 본다는 것은 그 흐름을 거스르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강물이 바다를 향해 흘러가듯 인연도 각자의 목적지를 향해 흘러갑니다. 억지로 거슬러 올라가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흐르는 대로 두면 됩니다. 내가 잘못해서 누군가 떠난 것이 아닐까 자책하지도 말고 누군가 내 곁에 머문다고 해서 그 사람을 소유하려고 하지도 말아야 합니다. 인연은 머무는 동안 소중하게 여기고 떠날 때에는 담담하게 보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해야 내 마음이 다치지 않습니다. 사람의 관계도 내 마음도 물과 같습니다. 흔들리고 출렁이지만 결국엔 고요해집니다. 아무리 큰 파도도 시간이 지나면 잔잔해지듯 마음의 요동도 언젠가는 가라앉습니다. 그러니 떠나는 사람을 붙잡으려고 애쓰지 마세요. 다가오는 사람에게도 마음을 모두 주려고 애쓰지 마세요. 그저 있는 그대로 물 흐르듯 흘러가게 두면 됩니다. 그렇게 흘러가는 인연 속에서 우리는 조금 더 자유로워집니다. 억지로 애쓰지 않아도 물은 언제나 바다로 가듯이 당신의 삶도 가장 자연스러운 곳으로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가장 힘들게 하는 것 중 하나는 비교입니다. 우리는 살아오면서 너무도 자연스럽게 비교 속에서 자라왔습니다. 어릴 적에는 성적을 비교했고 조금 더 자라서는 외모를 비교했으며 나이가 들어서는 자식과 재산, 건강과 사회적 위치를 비교합니다. 하지만 비교에서 진정한 평화를 얻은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를 부러워하든 또 누구에게 우월감을 느끼든 결국 그 마음속에는 불안과 공허함이 남게 됩니다. 태양과 달은 서로 비교하지 않습니다. 태양은 낮에 빛나고 달은 밤에 빛납니다. 서로 다른 자리에서 다른 때에 각자의 빛을 내고 있을 뿐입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남의 빛이 아무리 강해 보여도 그것이 내 빛을 가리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조금 늦는다고 해서 실패한 것도 아니고, 내가 조금 부족하다고 해서 쓸모없는 사람도 아닙니다. 모든 것은 각자의 때가 있고 각자의 자리에서 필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주변 사람들의 삶과 나의 삶을 자주 비교하게 됩니다. 저 사람은 저렇게 건강한데 나는 왜 이렇게 아플까? 저 사람은 손자 손녀도 잘 크고 자식들도 잘 사는데 나는 왜 이렇게 외로울까? 이런 생각들은 내 마음을 더 외롭게 만들 뿐입니다. 비교하는 순간 우리는 감사하는 마음을 잃게 됩니다. 내 삶에도 감사할 일이 분명히 있는데 남의 삶을 들여다보느라 그 소중함을 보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을 존중한다는 것은 거창한 일이 아닙니다. 비교하지 않는 데서 시작됩니다. 아침에 일어나 내가 살아있음을 감사하고 밥을 먹을 수 있고 누군가와 대화를 나눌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존엄한 존재가 됩니다. 남들과 같아지려고 애쓰는 대신 내 삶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인정하는 것, 그것이 바로 스스로를 존중하는 삶입니다. 누군가에게 잘 보이려고 억지로 나를 꾸미지 않아도 됩니다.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면 결국 내 삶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세상 누구도 나의 삶을 대신 살아주지 않습니다. 남의 칭찬으로 기뻐하는 것보다 스스로에게 나는 괜찮은 사람이다 라고 말해주는 것이 더 큰 힘이 됩니다. 그렇게 나를 인정하고 존중하면 세상이 어떻게 변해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의 중심이 생깁니다. 우리는 늘 최선을 다하라는 말을 듣고 살아왔습니다. 노력하면 된다고, 열심히 하면 언젠가는 보상이 온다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삶의 무게가 더 무거워질 때도 있었습니다. 아무리 애써도 결과가 원하는 대로 나오지 않을 때 사람들은 좌절하고 스스로를 탓하며 더 깊은 어둠 속으로 빠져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애쓴다는 것과 집착한다는 것은 다릅니다. 애쓴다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하고 그 결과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반면 집착은 결과를 내 뜻대로 만들기 위해 스스로를 올가매고 마음의 평화를 잃어가는 것입니다. 꽃은 피어야 할 때 피고 질 때가 되면 지는 법입니다. 억지로 꽃잎을 붙잡는다고 해서 시드는 것을 막을 수 없고 억지로 피어나게 한다고 해서 아름다움이 깊어지지는 않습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같습니다.
애쓰는 것은 필요합니다. 몸을 움직이고 마음을 다해 어떤 일을 하는 것은 소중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 노력이 집착으로 변하면 우리는 불안해지고 초조해집니다. 왜 아직 이루어지지 않는지, 왜 나만 안 되는지, 왜 세상이 이렇게 불공평한지 원망하는 마음이 싹 트게 됩니다. 불교에서는 애쓰되 애쓰지 말라고 가르칩니다. 애쓴다는 것은 해야 할 일을 하고 있는 것이지만 애쓰지 않는다는 것은 그 과정에 집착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강물이 흐르듯이 노력도 자연스러워야 합니다. 흘러가는 물결이 바위를 깎듯 우리의 노력도 자연스러운 흐름 속에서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억지로 쥐어짜는 노력은 오래가지 못하고 결국 지치게 만듭니다. 애쓰되 집착하지 않는다는 것은 최선을 다하되 결과에 마음을 매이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성실히 살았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결과가 조금 늦게 오더라도 괜찮습니다. 세상에는 시간이 필요한 일들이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서두른다고 해도 봄에 심은 씨앗이 겨울에 열매를 맺지는 않습니다. 기다릴 줄 아는 것도 지혜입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우리는 무언가를 이루어야 한다는 부담에 마음이 무거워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조금 가벼워져도 좋습니다. 살아온 날들이 이미 나의 증거이고 존재만으로도 존귀한 삶이기 때문입니다. 애쓰되 집착하지 않는 지혜는 내 삶을 더 평화롭게 만들어줍니다. 억지로 쥐어짜지 않아도 물이 낮은 곳으로 흐르듯이 나의 삶도 자연스럽게 흘러가 결국엔 가장 좋은 자리에 닿게 될 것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많은 것을 잃기도 하고 또 많은 것을 얻게 됩니다. 젊을 때는 무언가를 잃는다는 것이 두렵기만 했습니다. 돈을 잃을까봐, 사람을 잃을까봐, 기회를 잃을까봐 마음을 졸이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고 나이가 들어가면서 깨닫게 됩니다. 잃는 것이 끝이 아니고 얻는 것이 시작만도 아니라는 사실을요. 세상 모든 것은 변하고 또 돌고 돌아 다시 우리에게 옵니다. 봄이 가면 여름이 오고 여름이 가면 가을이 오듯이 인생의 계절도 바뀌어 갑니다. 지금 힘든 시기를 지나고 계시다면 언젠가는 그 힘듦도 끝나고 새로운 시작이 찾아올 것입니다. 반대로 지금 좋은 시기를 살고 계시다면 그 시간 또한 영원하지 않으니 더 깊이 감사하며 누리시길 바랍니다.
아무리 긴 겨울도 결국 끝이 나고 꽃이 피는 봄이 오듯이 사람의 삶도 그렇게 순환하며 흐릅니다. 있던 것은 지나가고 없던 것은 돌아옵니다. 어릴 적 친구들과 웃으며 놀던 시간도 지나갔고 부모님 품에서 아무 걱정 없이 잠들던 시간도 지나갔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 또 다른 기쁨과 위로가 내게로 옵니다. 손주가 자라는 모습을 바라보며 미소 짓는 순간, 아침에 햇살이 내 방 안으로 스며들 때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잠시 눈을 감는 순간, 그렇게 사소하지만 소중한 것들이 다시 내 삶을 채웁니다. 우리는 자주 잃어버림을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세상에는 영원히 내 것인 것은 없습니다. 모든 것은 잠시 내 곁에 머물다 떠나갑니다. 물도 흐르고 바람도 지나가고 구름도 흩어집니다. 사람도 그렇고 감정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너무 애써 붙잡으려 하지 않아도 됩니다. 떠나는 것을 자연스럽게 보내주고 다시 오는 것을 반갑게 맞이하면 됩니다. 어느 순간에는 모든 것을 다 잃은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빈자리에 또 다른 것들이 들어옵니다. 그렇게 우리는 살아갑니다. 변하지 않는 것은 없고 사라지는 것에도 의미가 있으며 다시 돌아오는 것에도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내가 잃었다고 느끼는 것이 언젠가는 더 큰 것을 담을 그릇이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세요. 변한다는 것은 끝이 아니라 흐름입니다. 모든 것은 돌고 돌아 다시 옵니다. 오늘의 외로움도, 오늘의 기쁨도, 오늘의 슬픔도 결국에는 모두 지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새로운 모습으로 내 앞에 찾아올 것입니다. 이 흐름을 믿고 지금 이 순간을 담담히 살아가면 됩니다. 우리의 삶은 언제나 무언가를 붙잡으려는 마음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과거의 후회, 아직 오지 않은 미래의 불안, 사람에 대한 집착, 그리고 나 자신에 대한 끝없는 기대까지. 그렇게 우리는 늘 붙잡고 놓지 못한 것들로 인해 마음이 무거워지고 한 발자국 떼는 것조차 힘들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평화는 내려놓음에서 옵니다. 놓아준다는 것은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깊이 믿고 더 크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바람이 불면 나무잎은 흔들리지만 나무는 뿌리 깊이 박혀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 마음도 그렇습니다. 작은 일에 흔들리지만 결국 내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는 고요가 있습니다. 그 고요를 느끼는 방법은 집착을 놓아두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나를 괴롭히는 생각이 올라온다면 억지로 밀어내지 말고 그저 바라보세요. 그리고 조용히 말해보세요. 그래, 그런 생각이 드는구나. 하지만 괜찮아. 이렇게 내 마음을 다독여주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조금 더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살면서 우리는 너무도 많은 것을 애써 이루려 합니다. 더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더 인정받기 위해, 더 많은 것을 갖기 위해 쉼 없이 달립니다. 그러나 정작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이 순간을 어떻게 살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꽃이 피어 있는 그 순간이 가장 아름답듯이 우리의 삶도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소중합니다. 과거의 실패도 미래의 불안도 지금의 내가 살아가는 이 순간 앞에서는 아무런 힘을 가지지 못합니다. 놓아두면 충분합니다. 누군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든 어떤 일이 내 뜻대로 풀리지 않든 결국은 시간이 흐르고 상황은 변하게 됩니다. 억지로 바꾸려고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물이 흐르듯 바람이 불듯 삶도 그렇게 흘러가면 됩니다. 그렇게 두면 내 마음에도 잔잔한 평화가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평화는 내가 다시 힘을 낼 수 있는 가장 큰 원천이 되어줍니다. 오늘도 많은 생각들이 당신의 마음을 스쳐 지나갈 것입니다. 하지만 그 생각들이 머물지 않도록 놓아두세요. 붙잡지 않으면 그것들은 결국 사라지고 내 안에 고요와 빛이 남게 됩니다. 그 빛으로 당신의 하루를 환하게 비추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이 또한 지나갈 순간들이라는 것을. 모든 것은 변하고 사라지고 다시 오고 그렇게 끝없이 흐르는 것이 삶이라는 것을요. 지금 이 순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놓아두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것만으로도 당신의 삶은 조금 더 가벼워지고 조금 더 평화로워질 것입니다.